구독자 삼십만 이벤트를 제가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생각보다 판이 커져서 아무튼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마음에 안 드셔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예쁘게 받아주셔야 돼요. 난 진짜 성실하게 이행을 다 하는구나. 반듯하게 성실하게 참 열심히 하는구나. 웃어? <laughs> 웃어? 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팍! 여러분 안녕하세요. 본격 사서 일을 만드는 쌍문동 애기선녀라고 합니다.
음.
구독자 삼십만 이벤트를 제가 여러분한테 감사함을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팔찌가 지니고 다닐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직접 만들어서 드리면은 참 좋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만든 프로젝트였는데 생각보다 판이 커져서 제가 얼마 전에 동대문 상가에 가서 직접 골라왔어요.
음. 네.
이 원석 하나하나도.
음. 오.
우선은 남자분들 거, 여자분들 거 성별은 제가 알려달라고 했는데 표준 사이즈가 조금씩은 달라가지고, 근데 사람들마다 조금 손목 둘레가 차이가 있어가지고 걱정은 되는데 우선 남성분들 거예요.
음. 네. 음. 음.
이건 좀 의미를 제가 담은 거라 가지고 아무튼 이런 게 있어요.
음.
이런 게 있고, 여자분들 거는 조금 수가 많아서 반만 섞었는데 하나는 장미석으로 되게 깔끔하게 만들었고, 디자인은 제가 했습니다. 이거를, 이게 생각보다 어려웠던 게 이걸 어디다가 넣을지, 원석의 개수를 몇 개 할지, 그리고 포인트를 줄지, 이걸 할지 이거 할지를 디자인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좀 이렇게 했고, 이거는 좀 색감이 있게끔 만들었어요. 여러분 마음에 안 드셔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예쁘게 <laughs> 받아주셔야 돼요. 많이 제가 만들어 놓긴 했어요.
오, 되게 많네요, 선생님.
저 맨날 점 보고 쉬는 시간 틈틈이
어.
계속 만들었어요, 정말. 그래서 조금 더 만들긴 해야 돼요.
음.
좀 더 만들어야지 개수를 맞출 수 있는데 아무튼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제 양심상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못하겠는 거예요.
음. 음.
왜냐면 누가 지켜보는 건 아니어도 내가 만들어드린다고 약속을 했는데 거짓말로 할 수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저희 가족들도 부탁할 때 있긴 해요. 본드 뚜껑 좀 열어주세요. 뭐 이런 거.
음.
근데 그거 말고는 다 제가 했습니다.
음. 음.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시나요, 그거?
하나 만드는데 이게 또 매듭이 잘 되는 날이 있고 매듭 되다가 끊어질 때가 있긴 해요.
네.
본드칠을 잘못해가지고.
음.
그래서 그거마다 달라요. 근데 저는 속도가 느려요, 굉장히. 이거 막 개수 세가지고 하고 막 해야 돼가지고. 많이 만들면 한 시간에 세 개 만들었어요. 많이 만들면.
오.
그리고 이걸 또 허투루 만들 수가 없어요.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해야 돼서.
음.
이게 그냥 만들면 안 된다고 여러분. 왜냐면 팔찌에 중간중간 색감을 어디, 어떤 걸 넣어야 될지를 잘 골라가지고 하는 거예요, 이게.
장인의 정신이네요.
아, 이거 진짜 저는 쉽게 생각했는데 이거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거 팔찌 전문적으로 만드시는 분들이 보면 아마 귀여워하실 거예요. 잘 못해서. 어딜 처음으로 해야 되냐면 매듭 시작될 때.
음.
근데 매듭은 그냥 이렇게 묶어놓고 하는 줄 알았는데 여기 구멍 안에 숨겨요, 보통은.
음.
원석 안에다가.
근데 이거 만드시면서 집중하시다 보니까 잡생각 같은 것도 막 없어지고 그러지 않나요?
네.
보통 이런 거 취미로 하시는 분들 그러려고 하시는 분 많던데.
저도 그 생각을 했는데 처음에 이렇게 잘 되다가 매듭이 한번 툭 끊기잖아요?
네. 네.
아! 아! 막 깊은 화가 막 여기서 <laughs> 치밀어 올라요, 이게 또. 그래서 이게, 아, 이게 진짜 정성이구나 싶었어요, 만들면서.
삼십만 구독자 이벤트잖아요.
네.
사십만은 뭘 해볼까요?
지금 삼십만 이거 이벤트 아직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곧, 곧 사십만 될 거니까요, 선생님.
진짜요?
네, 지금부터 생각해놔야죠.
사십만? 사십만 원.
사십만 됐을 때 그거 한번 할까요? 진짜 팬미팅.
아니, 말씀 좀 잘하세요. 시장님이 이거 팔찌 아이디어도 같이 냈는데 팔찌 혼자, 저 혼자 사러 갔잖아요.
네. 네. 아, 이건 선-, 선생님께서 이제 그 선생님께 직접 만드신 팔찌 이런 느낌이니까 본드 뚜껑 여시는 것도 말고는 부탁하신 적 없다면서요.
근데 같이 가주시지도 않았고 저는
팬미팅 제가 주관하겠습니다. 팬미팅 한번 할까요? 랜선 말고.
잠실 운동장 빌려서?
잠시 거기, 거기 이만 오천 명이 들어가신대.
구독, <laughs> 좋아요. <laughs> 근데 이거 만들면서 생각한 게 하나 있어요.
어떤 거요?
난 진짜 성실하게 이행을 다 하는구나. 참 반듯하게 성실하게 참 열심히 하는구나. 스스로. 그만? 그만해요?
아니, 아니. 근데 이거 하시는 거는 배우셨어요? 원데이 클래스 이런 건 배우셨나요?
아, 저 진짜로 그것까지 찾아봤어요.
네.
인터넷.
네.
이거 혼자 이거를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아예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보니까 어렵더라고 이게. 왜냐면 원석을 골라야 되고 생각해야 되고 디자인을 생각해야 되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하다 하다 팔찌 만드는 원 동영상도 찍네.
선생님 팔찌 만드시는 것도 하고 세차하시는 것도 찍고
아, 맞다. 세차도 했지.
이제 미용실 가서 머리도 자르셨고 춤도 추셨고 이제 노래만 하시면 되겠네요.
아, 맞다. 하, 맞네. 좀 기다리세요. 제가 노래를 어떻게든 해볼게요. 제가 슬프게도 음치예요.
진짜 다양한 체험 많이 하셨네요, 선생님.
응. 그렇게 두 번을 해가지고 꼬은 다음에, 근데 일반 매듭하고 달라요. 그 두 번 꼬는 방법이 있어요.
음.
그건 유튜브에 매듭 만들기를 쳐봐서 알았어요.
팔찌 매듭 만들기.
그 다음에 조금 본드를 해가지고 말려요.
네.
말린 다음에 자르면, 그냥 자르면 여기 이렇게 매듭이 남아요. 근데 이거를 퀄리티를 높이려 하면 매듭을 숨겨야 된대요. 웃어? <laughs> 웃어? 웃겨? 웃겨? 아, 이거 왠지 또 안 들어가 또. 아, 또. 이거 영상 다 찍고 있죠?
이거 지금 찍고 있어요.
여러분, 끊어졌습니다. 그치만 <laughs> 제가 농땡이를 피는 게 아니고 진짜 어떤 날은 이렇게 잘 안 될 때가 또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만든다고 만드는데 조금 더 만들면 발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목표는 다음 주까지 발송인데 제가 그동안 또 열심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성이 된 거네요.
이렇게 해서 예쁜 팔찌가 완성이 됩니다. 한번 제가 대신 이 주인분 껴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느낌?
오.
뭔가 팔찌 판매하신, 판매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이런 깔끔한 느낌.
언제 발송되나요, 선생님?
지금 말했잖아요. 다음 주 발표가 이건 남자분들 거예요.
아,
어, 남자끼리 진짜 멋있네요.
응. 네, 여러분, 제가 매듭 연습을 조금 더 해가지고 다음에는 끊어지지 않고 다시 좀 해가지고 여기에 제가 조그맣게 편지를 써가지고 딱 붙여서 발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얼굴 빨개졌어요?
아니, 지금 하얗게 됐어요.
괜찮아요?
네.
아, 다행이네요. 열이 많이 올라와갖고 지금 식은땀이 흘렀는데 티가 안 나니까 <laughs> 다행입니다, 여러분. <laughs> 감사해요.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네.